소상공인 지원받는 법, 프랜차이즈 가맹 계약 시 꼭 알아야 할 법제도 일. 저는 김선진 변호사입니다. 본 프로그램은 코로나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촬영되었습니다. 자, 먼저 가맹사업과 유사 가맹사업의 구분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먼저 유사 가맹사업과 가맹사업을 왜 구분해야 되느냐, 그 구분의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가맹점 사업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가맹사업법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맹사업법은 유, 어, 유사가맹사업에는 적용되지 아니하고 가맹사업법에서 가맹사업이다 라고 규정된 그러한 사업 형태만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가맹사업의 보호를 받기 위해서는 계약을 체결할 때 가맹계약을 체결해야 되는 것이지 유사 가맹계약을 체결하면은 가맹사업의 보호를 받지 못한다. 이 점을 유념하셔야 되겠습니다. 오인 사례를 살펴보면 가맹계약이 아닌 인테리어 공사계약을 체결하거나 또는 물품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서 정작 본인은 가맹계약을 체결했다, 이렇게 착각하고 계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대표적인 게 노래방 시설 공사계약을 체결한다든지 레시피 전수계약, 그리고 뭐 물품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서 어, 가맹계약을 체결했다고 안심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어, 정작 가맹사업법의 보호를 받으려고 확인을 해보면 가맹계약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나머지 사항은 나중에 살펴보기로 하고 물품 공급 계약부터 살펴보면 어, 물품을 공급하면서 특정한 마크를 달아서 어, 영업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정작 계약서에 보면 어, 물품 공급 계약만 써 있고 나머지 상표나 상호의 사용이라든가 그 이후에 영업 방식이라든가 거래 형태 또는 어, 감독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규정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가맹사업법에 적용을 받지 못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가맹사업법에서 말하는 가맹사업은 무엇인가, 그 기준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이 기준이 충족된 경우에만 가맹사업이고 나머지는 가맹사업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가맹사업법상의 요건을 살펴보겠습니다. 가맹사업법 제이 조 제일 호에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상표 등 영업표지를 사용해야 됩니다.
어, 이 영업표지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흔히 볼 수 있는, 어, 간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간판이라든지 또는 상표가 되겠죠. 로고 타입으로. 그래서 예컨대 어떠어떠한 커피 홍대점 이렇게 했을 때 어떠어떠한 커피, 뭐 빵빵 커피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겠죠. 홍대점이라고 했을 때 어느 곳에 가, 가든지 간에 지역 이름 홍대, 이대, 그 다음에 봉천점 이런 식으로 지역 이름만 바뀌고 앞에 상호가 동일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아, 영업표지의 사용을 허락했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일정한 품질이나 영업 방식을 준수할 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예컨대 어, 여러분들이 커피숍에 가보면 복장이 동일하게 유니폼은 어떤 것을 입고 모자는 어떤 것을 착용하고 이런 부분들이 통일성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것이 어, 식음료 같은 경우에는 맛의 통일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커피숍에 갔을 때 거기에서는 어떠한 음료가 제일 맛있고 그 음료는 어디 가나 정말 맛있다 라는 표현을 할 때는 이 맛의 통일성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프랜차이즈 가맹사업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그 맛의 통일성입니다. 그래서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 이런 복장이라든지 맛의 통일성이라든지 레시피라든지 이런 규정이 없다라고 하면 가맹사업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영업활동에 대한 지원이나 교육 통제가 있어야 됩니다. 예컨대 각 매장이 맛의 통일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또는 브랜드의 통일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복장을 잘 구비하고 있는가, 매장은 청결하게 잘 관리하고 있는가, 음식에 대한 레시피는 잘 준수하고 있는가, 서비스 매뉴얼은 잘 준수하고 있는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정기적인 점검을 합니다. 그 점검을 하는 것이 실제로 실행하는 사람은 슈퍼바이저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런 활동을 하는 것은 또 슈퍼바이저 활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기 점검에 대한 규정이 없다라고 하면 역시 가맹사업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가맹본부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영업표지의 사용, 어, 통일적인 영업방식, 그 다음에 영업활동에 대한 지원, 이런 부분들을 제공을 한다라면 반대로 가맹점 사업자의 경우에는 그에 대한 대가, 이것을 지급하는데 그것을 가맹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요건, 영업표지의 사용과 일정한 품질 기준이나 영업방식의 준수, 그 다음에 영업활동에 대한 지원, 교육 통제, 그리고 가맹금의 지급, 이 네 가지 요건이 어우러져야 가맹사업이 될 수 있다. 이 네 가지 요건은 반드시 구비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약을 체결했는데 이런 부분이 구비되지 않았다, 하나라도 없다, 특히 일 번 같이 어, 상표 등의 사용, 영업표지의 사용이 없다라고 하면 가맹사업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가맹사업이 아닌 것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수창업입니다. 여러분들이 들어보신 분도 있고 들어보지 못하신 분도 계실 텐데, 이 전수창업이라는 거는 음식과 관련해서 조리 레시피를 알려주거나 또는 서비스업의 경우 인테리어를 해주는 경우를 말합니다. 어, 핵심은 조리 레시피, 레시피를 알려준다는 것이고요. 인테리어는 따라가기도 하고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레시피 전수의 경우에는 좀 전에 말씀드린 가맹사업의 표지, 즉 요건, 영업표지 사용이라든지 일정한 품질 기준의 준수라든지 그에 따른 관리 감독 활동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가맹사업이 아닌 것입니다. 다만 이 레시피를 전수를 하고 나서 영업표지, 그 간판을 동일하게 사용하게 하고 그 이후에 물류를 공급하면서 그 대가를 받는다라고 하면 가맹사업으로 될 소지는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조리 레시피를 교육받고 그 교육받은 대로 교육의 대가를 지급하고 어, 영업을 하는 것, 그것은 가맹사업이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테리어 공사 계약입니다. 인테리어 공사만 해주고 관리가 없는 경우, 이런 부분은 가맹사업이 아닙니다. 어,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노래방 시설 계약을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노래방 시설 공사를 해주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보면 노래방 같은 경우는 기계를 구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실내 인테리어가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 공사만 해주고 기계를 대준 다음에 간판도 쓰게 해줍니다. 그래서 어떤 어떤 노래방. 그러나 그 이후에 전혀 지원도 없고 관리 감독 활동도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인테리어 공사해주고 오픈할 수 있게 준비만 해주고서는 그 이후에 아무런 관련이 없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어, 가맹사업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과거에 노래방 업체인 것처럼 프랜차이즈 업체인 것처럼 하고서 실제로는 인테리어 계약만 체결한 경우가 있었고, 어, 그러한 경우에는 가맹사업으로 인정받기가 힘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헷갈릴 수 있는 것이 대리점 계약입니다. 물품도 공급하고 삼성전자 무슨 무슨 대리점 이런 식으로 어, 대리점이란 표현까지 씁니다. 그러나 어, 상호, 즉 영업표지는 쓰지만 문제는 뭐냐면 그 이후에 관리 감독이 없습니다. 또 일정한 품질이나 일정한 품질이나 영업 방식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 자유롭게 물건을 받아다가 팔 수가 있습니다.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영업을 할지, 어떻게 내부 진열을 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혀 통제가 없는 것이죠. 아, 이런 경우에는 가맹계약이 아니고 대리점 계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이 전수창업이라든가 인테리어 공사라든가 대리점 계약 같은 경우는 가맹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제부터 말씀드린 가맹사업법이 규정하는 여러 가지 보호장치를 보호받을 수 없다, 혜택을 받을 수 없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가 있는데 위탁운영 계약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좀 어려운데 그 매장을 운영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내 매장인데 다른 사람이 와서 매장 운영하는 것이 힘들으니까 시간도 없고 일순도 딸린다. 그러면 대신해서 매장을 운영을 해주고 그 운영의 대가를 받는 것이 원래적 의미의 위탁운영 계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 매장이기 때문에 손해나 수익은 다 나에게 속하지만 위탁 운영하는 사람에게 그 비용만 지급해 주는 것이죠. 근데 백화점에 가보면 유명 브랜드나 또는 유명하지 않은 일반 프랜차이즈 브랜드들이 들어와 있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 보면 백화점에서는, 백화점에서는 가급적이면 가맹본부가 들어와서 입점해서 운영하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가맹본부에게만 입점권을 허락해주고 가맹점 사업자에게는 입점권을 허락해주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경우에 가맹점 사업자가 들어가기를 원한다면 어쩔 수 없이 외형상으로는 가맹본부가 들어가서 허가를 얻고 실제 운영은 가맹점 사업자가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체결하는 것이 위탁운영 계약이라는 명칭으로 어, 계약이 체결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 본인 명의의 사업은 아니지만 가맹사업으로 규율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래적 의미에 있어서는 영업표지를 사용을 허락하고 어, 품질, 일정한 품질이나 영업 방식을 제공하고 관리 감독을 하지만 임대, 즉 건물에 들어가는 어, 점포 임대 형태에 있어서만 가맹본부가 점포를 임대해서 재임대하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가맹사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가맹사업이 무엇인가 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가맹사업이 되려면 네 가지 요건이 있어야 되고 그 요건을 구비하지 못한 경우에는 가맹사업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가맹사업이 아닌 것으로 전수창업 등 네 가지 사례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가맹사업에 해당하면 어떠한 것이 가맹사업법에서 도움을 주고 있는가, 그 도움을 받으면 어떤 것이 유익한가, 또는 도움을 받기 위해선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맹사업법상 가맹사업에 해당한다면 계약 체결을 하기 전에 필수 서류를 사전에 제공할 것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공 서류를 보면 정보공개서라는 기업의 가맹본부의 자기소개서와 같은 서류와 그 다음에 가맹계약서, 그 다음에 인근에 어떠한 가맹점이 있는, 있는가, 어디에 위치 있는가 라는 가맹점 소재지, 가맹점 명칭, 전화번호 등이 기재된 인근 가맹점 현황문서, 이렇게 세 개를 제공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제공한 다음에 십사 일이 지나기 전에는 돈을 받거나, 즉 가맹금 등 인테리어, 명목 여하를 불문하고 돈을 받거나 가맹계약을 체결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어, 이러한 세 개의 그 서류를 제공하지 않거나 십사 일이 지나기 전에 돈을 받거나 가맹계약을 체결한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가맹점 사업자가 그 지급받은 가맹금을 돌려달라 이렇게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그 요청 시간은 사 개월 이내, 즉, 어, 돈을 지급했거나 가맹계약을 체결한 지 사 개월이 넘어가기 전에, 어, 당신이 가맹본부가 정보공개서 등을 제공하지 않았겠다 또는 제공하고서 십사 일이 지나기 전에, 어, 돈을 받았다는 이유로 가맹금을 돌려달라 이렇게 요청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때 가맹금을 반환하면 계약은 해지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유의할 사항은 반드시 가맹금 반환은 사 개월이 지나기 전에 해야 된다 이런 부분을 기억을 하시고요. 또한 이 부분은 서면으로 요청을 하셔야, 어, 나중에 증거로 삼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사 개월이 지나기 전에 서면으로 요청을 하시고, 어, 사 개월이 지난다는 시점은 상대방, 즉 가맹본부에게 서면이 도달하는 날을 기준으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 혜택이 있는데요. 어, 영업지역을 보호해 줍니다. 즉, 어, 일반 계약에 있어서는 영업지역이라는 개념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보호를 하거나 강제해 주진 않습니다. 그러나 가맹사업법에서는 영업지역이라는 것을 반드시 설정하게 해, 하고 이를 지키도록 보장해 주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영업지역이라는 것은 무, 무엇이냐면 해당 지역 안에서는 일정한 범위의 지역 안에서는 그 가맹점 사업자가 독점적으로 자기 자신만이 그 영업표지를 사용해서 영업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이 영업지역의 설정 및 그 가맹계약서의 기재는 가맹본부의 의무입니다. 즉 가맹계약을 체결할 때는 반드시 가맹점 사업자에게 영업지역을 설정해 줘야 되고요. 그 설정한 것을 가맹계약서에 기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주로, 어, 어떤 동명, 뭐 행정동을 기재하거나 지도상에, 어, 영업 주소를 표현해주고 그 주소로부터 반경 얼마, 몇백 미터 이렇게 표시하거나 또는, 어, 영업지역을 지도로서 표시를 해서, 어, 부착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영업지역이 정해지면은 그 영업지역은 보호를 받습니다. 그래서 가맹본부가 그 영업지역 안에는 임의로 동일한 업종의 직영점이나 가맹점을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즉 가맹점 사업자가 독점적으로 영업지역을 보호받는 것이죠. 이를 위반 시, 위반한다라면 가맹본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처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를 해서 이 부분에 대한 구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맹사업법에서 이렇게 창업자 보호장치를 제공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활용할 수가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맹계약을 체결하고 싶은 가맹본부가 생겼다라면 무조건 체결하지 마시고 먼저 정보공개서를 등록했는지 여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정보공개서는 가맹본부를 소개하는 소개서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정보공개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가맹본부와 계약한 가맹점이 어느 정도 있는지, 가맹점의 운영 형태는 어떤지, 또 여러분이 가맹계약을 체결한다면 어떠한 권리를 갖고 어떠한 의무를 부담하게 되는지 소상하게 기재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반드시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부분은 간단하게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인터넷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프랜차이즈 산업협회 또는 공정거래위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 정보공개서를 확인할 수 있고요. 어, 화면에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한국공정거래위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가맹사업정보 제공 시스템이라는 곳이 있고, 여기에 보면 정보공개서 열람할 수 있는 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표지가 무엇인지 예, 입력을 하시고 검색을 누르시면 상세하게 나오니 이 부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정보공개서를 등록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그 가맹본부는 가맹사업을 제대로 운영할 능력이 없거나 또는 운영할 의지가 없다, 이렇게 판단하시고 계약을 체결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보공개서를 가맹본부에 요구할 수가 있습니다. 등록됐는지 여부는 우리가 스스로 확인할 수 있고 또 일정한 내용은까지는 확인할 수 있는데 가맹본부가 제공하는 정보공개서는 내용이 훨씬 더 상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제공할 것을 요청하시고요. 만약에 이를 요청하지 않는다면 그런 가맹본부는 가맹사업법을 준수하지 않는 가맹본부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가급적 가맹계약을 체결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보공개서를 제공받은 후 십사 일이 지나기 전에 가맹계약을 체결하거나 또는 어, 가맹금의 일부를 지급하라고 요구하는 그러한 가맹본부와는 가맹계약을 체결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당연히 요구하는 가맹금이나 계약금 등을 지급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어, 정보공개서를 제대로 확인 안 했거나 또는 정보공개서를 받지 못했거나 받은 후 십사 일이 되기 전에 가맹금을 지급했다라면은 또는 가맹계약을 체결했다라면 예, 그 즉시 이 부분에 대해서 조치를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가맹본부에 대해서 나에게 정보공개서를 제공하지 않았다라는 점을 명시하고 그로 인해서 가맹금을 돌려줄 것을 요청한다 라는 내용 증명을 발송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정보공개서 미제공을 이유로 반환되는 금액은 시간이 갈수록 감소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필수적으로 소비되는 금액에 대해서는 반환 금액에서 제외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도급 대금이라든지 교육비 이런 부분은 교육이 실시되고 나면 이미 소멸되기 때문에 반환이 잘 되지 않고, 하도급 대금 같은 경우도 공사가 진행이 돼버리면 그 부분만큼은 반환되지 않는다. 이 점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저희가 가맹사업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또 가맹사업법이 적용되지 않는 경우는 어떤 경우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소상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큐 앤 에이를 통해서 몇 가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유명한 카페인 스타벅스, 이 부분은 가맹사업에 해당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스타벅스를 보면 어느 곳에 가나, 어, 중요한 상권에는 스타벅스가, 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상당히 인기가 좋죠. 어, 내부, 어, 인테리어도 마음에 들고 거기서 제공하는 서비스 또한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어, 스타벅스 보면 스타, 스타벅스 어디 어디점 해서 위치도 표현되어 있고 영업 표지도 정확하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또 내부 안에 들어가 보면, 어, 종업원들이 일정한 레시피에 따라서 음료와, 어, 그다음에 먹을 것 등, 빵, 빵 등 이런 부분을, 어, 제공을 하고요. 그 다음에 복장도 상당히 통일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타벅스 하면 우리나라의 어, 대표적인 프랜차이즈 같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스타벅스는, 어, 가맹사업에 해당하는가 라는 질문을 해보면 이 가맹사업에 해당하는 것이 가장 해당하기 위해서 가장 전제 조건은 뭡니까? 하나의 사업자, 즉 가맹점 사업자가 다른 사업자, 가맹본부와 가맹계약을 체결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거기에 내재되어 있는 것은 두 계약의 주체인 가맹본부와 가맹점 사업자가 각각 독립된, 독립된 사업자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스타벅스는 어떨까요? 스타벅스는 독립된 사업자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스타벅스가 가맹사업, 즉 다른 사람에게 스타벅스 점포를 운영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하는 것이 아니라 스타벅스 본사가 자신의 명의로 새로운 점포를 계속해서 어, 만들어가는 이런 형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어느 동에 있든 어느 지역에 있든 어느 도시에 있든지 간에 그 주인은 스타벅스 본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 가맹사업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근로자도 가맹점 사업자가 될 수 있을까요? 라는 부분인데요. 이 가맹점 사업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독립된 사업자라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그래서 어, 점포에서 근무하는 근로자는 가맹점 사업자는 되진 않겠죠. 그러나 그 근로자가 다른 회사와 가맹계약을 체결하고 새로운 점포를 별도로 운영한다면 역시 가맹사업이 되겠습니다. 영업지역에 관한 어, 질문을 하나 보겠습니다. 이 영업지역에 대해서 가장 많이 어, 혼동이 있으시고 그 다음에 실제로 마음속에서 잘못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나의 영업지역이 H 부분이다 라는 것이요. 반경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반경이 표시되어 있고 원이 표시되어 있는데, 자, 이 중에서 그러면은 영업지역 침해가 아닌 것은 어떤 거냐라는 것이죠. 첫 번째, 왼쪽에 있는 L 보겠습니다. H라는 원, 반원 넘어서 바로 붙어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경우는 영업지역 침해일까요? 아닐까요? 이 영업지역이라는 것은 중요한 것은 반경으로 일단은 표시를 했을 때 반경이 나의 영업지역이 되는 것이죠. 근데 이 영업지역의 의미는, 의미는 뭐냐면 그러한 영업지역 안에 새로운 가맹점이나 직영점이 설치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전제로 가 있습니다. H라는 것이 나의 영업점이라고 봤을 때 그 반경, 영업지역 반경 안에 L이 들어오지 않았지요. 그렇기 때문에 L은 영업지역 침해가 아닙니다. 당연한 말, 어, 당연한 결과로 C 같은 경우는 이미 멀찍이 떨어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역시 영업지역 침해가 아닙니다. 제일 고민이 되는 것이 B입니다. H 옆에 B가 있는데 이 원이 서로 겹쳐지는 교집합 부분이 생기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많은 분들이 영업지역 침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나 영업지역이라는 것은 좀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해당 영업지역 안에 새로운 점포가 설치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H가 속해 있는 영업, 즉 반경, 영업지역, 즉 반경 육백삼 미터 안에 B라는 점포가 들어오지 않으면 나머지 저 원이 겹쳐지는 교집합이 생긴다고 하여 그 부분이 영업지역 침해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우에 H가 속해 있는 반원 육백삼 미터 안에 새로운 점포가 설치되지 않는 한 영업지역 침해는 아닌 것이고 L, B, C 이 모든 것들은 영업지역 침해가 아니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의 강의는 마쳤고요. 어, 질문 있으신 분들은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질문이 없으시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댓글을 올려주시면 저희가 대신 답변 드리도록, 나중에 답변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